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SNS 마케팅 글쓰기라는 책을 읽고 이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제가 하이라이트를 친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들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끊임없이 고민하는 부분이 바로 수준 높은 혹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콘텐츠 생산이다. SNS에서 짧은 시간 안에 공감을 일으키고 동시에 널리 공유되는 콘텐츠를 보유할 때 우리는 SNS를 잘한다 라고 일컫는다. SNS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잘하는 것과의 차이는 바로 콘텐츠에서 비롯된다. 그렇죠. 네. 온라인 마케팅 플랫폼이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트위터 등이다. 어렵게 적은 몇 줄 안 되는 글로 SNS에 올려도 검색 노출이 되지 않아 금방 흥미를 잃기도 하고 때때로 첫 문장 한 줄을 쓰기도 어려워서 포기하고 마는 경우도 보았다. SNS에 일상을 기록하고 가족, 연인, 친구들과는 메신저를 대신해 댓글로 대화를 나누기도 하면서 유독 마케팅을 위한 글쓰기는 감이 안 와서 손조차 못 대는 것이다. 글쓰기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계속 해주는 책이에요. 그리고 저도 글쓰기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 공감이 됐고요. 그래서 하이라이트 한 부분들입니다. 무엇인가 말하고 싶기 때문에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말할 것이 생겼기 때문에 쓴다. 스콧 피츠제럴드. 좋은 이미지는 클릭을 유발하는 동기를 불러일으키지만 구매로 연결되는 가치를 담는 것은 오직 글쓰기만이 가진 힘이기 때문이다. 클릭을 유도하는 이미지 10장보다 구매로 직결되는 가치 있는 글 한 편이 훨씬 효과적이다. 실제로 내가 일하면서 느끼는 가치를 공유하거나 일에 임하는 마음가짐에 대해 적는 것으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다. 그렇죠. 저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좀 더 반성을 해서 저도 글쓰기에 인스타나 이런 데다가 사진을 올릴 때 그냥 좀 짧은 글과 어떤 사진이 담고 있는 메시지가 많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짧은 글과 간단한 사진, 짧은 글 이 정도로만 올렸었는데 이런 글들을 읽다 보니까 아, 글쓰기를 좀 더 풍성하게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훨씬 더 사진을 올려놓고 글을 좀 더 많이 써봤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올리는 횟수는 좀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근데 더 깊이는 있다, 더 느낌이 더 진솔하다 이런 느낌이 쓰는 저도 들더라고요.
즉 가치를 가지는 글쓰기. 오프라인 홍보만으로는 판매의 한계가 있고 온라인 마케팅은 절반의 비용으로 2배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한 이유로 온라인 마케팅과 관련 서적이 베스트셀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SNS 마케팅 교육을 들으려고 너도 나도 줄을 서는 것이 현실이다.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마케팅을 할 때 가장 관심을 가지는 키워드는 상위 노출이다. 상위 노출이라는 게 이 위쪽에 노출의 상위를 차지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위 노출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상위 노출은 나의 상품 혹은 브랜드 광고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는지에 따라 온라인 마케팅에서 도달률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마케팅에서 도달률이 실제 구매 전환율로 이어지려면 고객을 사로잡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그 무언가가 신뢰가 되었든 진정성이 되었든 혹은 유머가 되었든 마케팅의 본질은 고객을 유혹하는 데 있음을 잊지 말라. 고객을 유혹하는 거, 어그로를 끌어서 썸네일을 달아서 그렇게 하는 것이 마케팅의 어떤 본질이다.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일상을 기록하는 글도 마케팅의 연장선상에 있음을 항상 염두에 두자. 홍보글보다 일상을 기록한 글에서 나를 알릴 기회는 더욱 많다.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보고 느끼는 것을 토대로 자신의 스토리를 담아낼 수 있다. 고객은 때로 당신이 파는 상품은 무엇인지에 관심이 있기보다 그 상품을 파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더 관심이 있다. 결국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끔 만들면 내가 파는 게 무엇이든지 고객들은 좋아하고 관심을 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육아하는 엄마의 고된 하루 일기를 휴대폰으로 읽으면서 나만 그런 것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에 위안을 받기도 했다. 서로 위로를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대해서 적어보라. 그리고 그 가치를 중심으로 나의 모든 것을 써보자. 거짓 포장이 아닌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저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진정성이라는 부분을 상당히 중시 여기는데요. 여기서도 마케팅 글쓰기에서도 진정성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제가 강의할 때도 많이 얘기하던 부분도 있네요. 어린 왕자 1943에는 여우와 어린 왕자의 이런 대화가 나온다. 길들인다는 게 무슨 뜻이니? 어린 왕자가 여우에게 묻자 여우는 이렇게 답한다. 그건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야. 너는 아직 내게 수많은 소년 중 하나에 지나지 않아. 그래서 나는 네가 필요 없고.
그건 너도 역시 마찬가지일 거야. 난 너에게 수많은 여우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된단다. 나는 너에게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존재가 되고 너 역시 나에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될 테니까. 서로 남남이지만 서로 알게 되고 길들이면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뿐인 존재가 된다라는 거죠. 고객도 마찬가지다. 아무리 좋은 상품을 가지고 세상에 알린다고 해도 수많은 경쟁 제품 중에 하나일 뿐이다. 고객도 길들여야지 잠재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들 수 있다. 길들여진 고객에게는 대체제가 없는 유일한 상품이 된다. 이것이 SNS 마케팅에서 관계를 맺어야 하는 이유다. 그리고 관계를 맺는 데에는 소통하는 글쓰기의 힘이 절실하다. 인맥 관계를 형성하는 기본인 소통에 힘써야 한다. 서로의 관심사에 귀 기울여주고 상대방의 생각과 공감을 표함으로써 소통하는 이웃이 되어야 한다. 일방적으로 나는 이런 상품을 팔고 있으니 관심 있는 사람은 나의 이웃이 되어주세요 하는 태도는 잠재 고객의 이웃이 될 수 없다. 그렇죠. 잠재 고객을 만들기 위해서 정성을 많이 들여야 되고 진정성 있게 길들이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마케팅은 사람에 관한 관심에서 시작된다. 고객이 현재 어떤 문제를 안고 있고 어떤 취향을 좋아하는지, 즉 고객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점에서 공개적인 그의 일상을 들어가 보는 것은 그렇게 비난할 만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고객에 대한 관심이 필요해서 그 고객에 대해서 좀 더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을 검토해 볼 수 있다라는 기회가 있을 때 적극적으로 고객을 알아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타겟팅. 타겟팅이란 전체 시장에서 나의 상품을 전략적으로 마케팅할 목표 집단을 정하는 일이다. 연령대, 성별, 어떤 관심사 이런 것들에 의해서 타겟팅을 잘 하는 게 마케팅의 어떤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객의 기본적인 욕구는 경쟁 회사의 더 저렴한 상품도 채워줄 수 있으니 말이다. 그렇죠. 즉 돈으로, 프라이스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안 좋을 수 있어요. 서로 길들이는 과정 필요합니다. 광고 같지 않은 광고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낸 이후에 잠재 고객으로 하여금 구매하고 싶도록 자극하는 광고 같은 기술이 요구된다. 광고 같지 않은 광고의 기술이 상당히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광고 아닌 것처럼, 내 일상처럼, 내가 쓴 것처럼, 써보니까 좋아, 이런 것들을 꾸준히 얘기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현대사회는 산소, 수소, 그리고 광고로 이루어져 있다. 상대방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뜻을 더욱 재미있고 생생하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은 스피치 기법으로 주목받을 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까지도 움직이는 힘을 지닌다. 스토리텔링, 엄청난 힘이 있죠. 하나의 이야기를 쭉 끌고 가는, 그래서 끌고 가면서 더욱더 이 고객으로 하여금 하나가 될 수 있는, 나와 고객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스토리로 쭉 끌고 가는 그런 기법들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SNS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 제가 하이라이트 친 부분들은 두 번째 영상에서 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